네, 안녕하세요. 길라조입니다. 네, 오늘도 추운 날입니다. 예. 언제 안 추워질지 모르겠네요. 아, 경기도 춥고 날씨도 춥고 내 마음도 춥고. 일단 오늘 스케줄 또 쿠도리로 스타트 걸고요. 안성으로 공차로 출발해 볼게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가 축구장 옆이거든요. 가끔 이제 축구 경기 하시는 분들, 뭐 조기 축구 하시는 분들, 예, 건강 챙기고 다 좋은데, 지금 저 앞에 보이시죠? 출구에 차를 저렇게 대놓으면 못 나가요. 아, 씨, 전화해야겠네. 네, 내려와서 전화 좀 하고 올게요. 아유, 추워. 역시나 신나게 공찬다고 전화를 안 받네요. 아, 제가 다소 과격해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축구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렇게 불법 주차하고 전화 안 받고 이러고 있으면 취미생활하러 온 건데 저는 돈 벌러 가야 돼요. 아, 또 전화를 안 받네. 한 번 더 빵 해보겠습니다. 아, 거기다 큰 차 드나드는 주차장인데 그 입구를 이렇게 막아버리는 건, 와, 왜 이렇게 생각들이 없지? 한두 번이 아니에요, 내가 이런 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진짜로. 아, 화가 난다. 이건 제가 소음 유발하는 게 아니라 전 돈 벌러 가야 되잖아요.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일단 여기 주정차 금지라고 간판도 서 있고요. 그래도 금방 왔네요, 이번엔. 다행이네. 조기 축구에 이런 아저씨들은 내려와서 그러더라고요. 아니, 말로 하면 전화해서 안 받으면 전화 계속하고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크락션을 계속 울리냐고 막 그러면서 적반하장을 하시던데, 아니 분명 여기가 공짜란 말이에요. 이 축구장 옆에 공영주차장이 지금은 저희는 왜 안 가냐고. 아, 이해가 안 가. 제가 엊그제 요 녀석을 해먹어가지고 오늘 고쳐야겠어요. 네, 일단 고치기 위해서 공구 가져왔고요. 아, 이거 새로 산 게 군형이 안 뚫려 있어서 뜯은 다음에 저거랑 똑같이 군형을 뚫어줘야겠어요. 이래서 싸구려는 안 좋은겨. 이건가? 야, 너는 아니고. 오케이, 찾았다. 오케이, 꼈고요. 이게 토끼등이 가장 많이 망가지는 것 중에 하나예요. 쿠팡에 보면은 한 2만원에 팔거든요. 그걸 사가지고 하시면 돼요. 보자 보자. 아유, 선도 지저분하게 해놨네. 자, 보자. 다 끊어줄게요. 또?
이걸 결선이라고 하죠. 한쪽을 꼬아주고 최대한. 테이프 상태가 약간 메롱하네. 추워서 고무 테이프가 <clears throat> 얼었나봐. 좀 위험해 보이긴 해도 여기 서안산 IC 나오면 오른쪽에 있는 갓길이거든요. 여기에 다들 대기를 많이 해요. 저 오른쪽 축구장 아니면 여기서. 됐고, 일단 켜지는지 확인해야겠죠? 짜잔. 켜졌는데 왜 빨강색이 안 켜지지? 이러면 또 짜증이 확 나는데? 아이, 이러면 또 풀어야 되는데? 설마 나에게 불량품을 보낸 것인가, 쿠팡. 다시 가서 끄고 올게요. 제가 똥손입니다. 이런 거 잘하시는 분들 부럽습니다. 아니, 간단한 건데, 연결한 건데 왜 안 될까? 전에도 내가 고친 건데. 에이, 또 나 모르겠다. 만약에 해보고도 만약에 빨간 거 안 켜지면 일단은 지금 말고 나중에 해야겠어. 지금은 저반 대기 중이라 만약에 전화 오면 들어가야 돼서. 어우, 스트레스 받아. 만약에 이거 두 개 붙여서 안 되면 저 검정을 여기 선 순서를 바꿔봐야겠어요. 이게 맞았으면 좋겠다. 이게 선이 반대라서 이럴 수도 있으니까 제발 여기서 되면 나이스인데, 이러니까 아예 안 켜져 버리는 거 보니까 얘가 망가진 것 같은데? 저 하나 더 있으니까 그걸로 가를게요. 아, 일로 와봐. 어떤 거야? 응, 너지. 얘거든? 얘를 빨간 걸 두 개를 댔을 때 켜지면 저 빨간 게 나간 거야. 근데 얘도 다 이어져야 켜지겠죠? 갖다 댔을 때 빨간불이 켜지면 저 빨간불이 나간 거야. 그럼 다른 토끼등을 사야 돼. 이렇게 하고 봐. 얘들이 젖혀놓고 얘를 갖다 대고 얘를 갖다 댔을 때 빨간불이 켜지지. 그러면 얘가 살아있는 거고 얘가 죽은 거야. 짜증나네.
아니 무슨 오늘 산 게 죽어있는 등을 보냈어. 아니야, 하나 더 있어. 아이씨, 하는 게 완벽하게 해야지. 원래 한 세트라 한 개 더 있거든. 얘는 빨강 되나 확인 좀 해봐요. 아, 이 쿠팡에서 10,000원짜리 샀더니 그런가? 13,000원짜리? 슬슬 인내심에 한계가 오는데, 대충 평소 같았으면 그냥 할 텐데 새 거로 갈아야 되니까. 얘는 다 들어오네. 얘로 갈아야겠어요. 아니, 처음부터 내가 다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고 시작했어야 되는데 제 불찰입니다. 누굴 탓하겠습니까? 예, 제 잘못입니다. 와, 좆됐다. 에이씨, 중간에 선 끊었다. 이래 되는 게 없다 내가. 생쇼를 아주 끝판왕으로 하네. 일이 커지네요. 일이 커져. 여러분, 그냥 돈 주고 시키세요. 그냥 돈 주고 가서 고쳐. 나처럼 하지 마요. 아, 이젠 되겠지? 됐네 이제. 네, 테이핑하고 꽂을게요. 아! 보아라, 영롱하게 고쳤다. 감쪽 같죠? 대환장 꼬리등 고치기를 지금 <laughs> 했거든요. 저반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남는 시간에 차 대고 고쳤는데, 아, 이게 처음부터 제가 테스트를 해서 불이 다 들어온지 제품을 확인했어야 되는데 제품이 제대로 안 되는 제품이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 다 했다가 다시 다 떼고 새로운 거 갖고 가서 됐는데, 그게 오른쪽 방향 거라서 어쩔 수 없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내렸는데, 아, 제가 꼼꼼하지 못해서 그래요. 덤벙대가지고. 아, 역시 안 하던 짓 하면 힘들어. 아, 이게 토끼등을 이게 30분이나 걸려서 이렇게 할 거냐고. 네, 지금 접안하라 그래가지고 들어가고 있고요. 서안산 IC에서 우측으로 나오자마자 오른쪽으로 첫 번째 길, 네, 들어가시면 들어갑니다. 네, 여기 램프 이렇게 돌아서요. 들어가면 여기서 왼쪽 첫 번째 문으로 들어가면 돼요. 여기가 A동 1층. 여기 10번으로 오라 그랬거든요. 10번이면은 저 우측으로. 네, 여기서 좌측으로 들어가서 신호수의 안내를 받아요. 왼쪽에 계시고 원래 오른쪽에도 있는데. 자, 들어갑니다. 아유, 저 이거 뭐 왜 삐걱대는겨. 아무튼 날이 추우니까 별게 다 달리네 아주 그냥. 아우, 차 너무 많다. 한 10번 안산 1 서버브로 들어갑니다. 네, 여기 10번 구멍이요. A동 상차는 다 여기서 해요. 안성 5는 상차는 대부분 여기서 합니다. 발 내리고, 으차, 고인목 데려갈게요. 네, 오늘의 첫 항 안성 5에서 제가 자주 오는 건물이죠. 시흥 만해로 43. 네, 여기는 굉장히 다양한 시흥 1, 2, 신선 뭐 등등이 있지만 저는 캠프를 좋아해요. 항상 얘기하지만 빨리 내려주니까 캠프는. 예. 그리고 여기 건물에 오면 제가 영상마다 항상 말씀드리죠. 마법의 주문 8층을 외칠 수 있는 곳이 안산 1입니다. 8층에 있거든요. 그래서 입구에서 8층이요 하면 출입일지 안 쓰고 그냥 바로 올려줍니다. 보여드릴게요. 제가 계속 이렇게 보여드리고 올려드리는 이유가 새로 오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여길 또 나중에 와보실 수도 있으니까. 8층 올라가요. 봤죠? 8층이라 그러면 패스라니까? 뭐 나중에 다른 캠프 왔을 때 8층이라고 써도 되고. 근데 난 지금 진짜 8층 가요. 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접안 완료. 네, 안산 1캠프 들어왔고요. 여기가 제가 맨날 마법의 주문으로 외치는 8층입니다. 예. 근데 지금 작업자들이 왜 안 내릴까요? 무슨 일이지? 아무튼 이거 빨리 내려주고 나면 바로 옆에 안산 2센터에 가서 동탄으로 가는 거, 네, 하나 나르고 그 다음에 2를 이어서 칠 거고요. 그나마 날씨가 조금 풀렸어요. 지금 영하 4도인데 이걸 풀렸다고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어제보단 덜 추워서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안성호에서 대기하면서 라이브 방송이란 걸 오늘 처음 해봤는데 너무 재밌어. 아우, 나 관종인가 봐. <laughs> 아무튼 네, 재미있는 영상 계속 만들게요. 빨라 빨라. 아, 근데 차 너무 더럽다. 더러운 차 보니까 이런 거 많이 하던데. 자, 아유, 이놈의 꼬리등 잘 붙어있네. 출발. 역시 캠프는 빨라요. 그죠? 이제 여기 끝났고 바로 옆에 안산 2센터에 가서 2시 저반 5시 출차, 동탄 가는 일을 잡아놨고요. 네, 옆에 안산 2 성북동 센터까지는 얼마 안 걸립니다. 10km도 안 걸려요. 근데 안산 2센터에 대해서 제가 여태껏 집이 가까워서 다니긴 했는데 그 쿠팡 많이 하시는 구독자분이 알려주셨어요. 그 안산 2센터는 액체류를 많이 취급하는 센터라고 하네요. 그래서 무겁다고. 아주 좋은 정보였고요. 그로 인해서 저도 웬만하면은 안산 2센터가 아니라 다른 센터 짐을 잡아가지고 하는 쪽으로 한번 해봐야겠네요. 어쩐지 운임이 좋더라. 조금 그게 무거워서 그런 거였어. 무거워서. 지금 두 번째 안산 2 상차에서 나왔는데요. 출차 시간보다 1시간 반을 빨리 나왔어요. 어제는 거의 그냥 뭐 들어가자마자 나왔고, 요거 체크 포인트네요. 네, 안산 2에서 새벽에 동탄 가는 거는 빠르다. 출차가 빠르다. 아, 마지막 짐 내리고 갑자기 졸려가지고 차에서 잠들었는데 너무 오래 잤네. 근데 문제는 또 눈이 옵니다. 아휴. 아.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네. 아유. 제가 어제 밤에 막 안 졸리다고 까불면서 쪽잠 안 자고 막 라이브 방송 해보겠다고 까불다가 갑자기 급 졸린 거예요. 동탄 그 마지막 일을 하고 나서. 그래서 차를 대고 잤죠. 자고 일어났더니 차에서 무려 7시간을 자버렸네요. 아이고. 아, 7시간 자고 일어나서 지금 1시 다 돼가는 시각인데 골든타임을 다 놓쳐가지고 다 이제 또 야상하고 새벽짐밖에 없어요. 아, 그래서 지금 고민입니다. 눈까지 오고 또 밖에.
바람입니다.
눈이 또 와요. 까치 친구들 안녕? 아, 도저히 눈도 오고 그냥 낮에는 지금 일할 게 마땅치가 않아서 집에 가서 쉬었다가 새벽에 다시 나오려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도 뭐 별로 찍은 건 없지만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